네, 안녕하세요. 카티 에디터입니다. 오늘 카니발 페이스리프트를 드디어 보기 위해서 제가 오늘 기아 삼육공에 와 있습니다. 일단 아, 너무 이쁘고요. 웅장하고 이게 밴이 맞나 싶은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시죠. 카니발 전면부터 보여드리면, 카니발이 사실은 영상으로 보시기에는 이게 쏘렌토인지 카니발인지 구별하기 힘들 정도로 패밀리 룩을 비슷하게 입었어요. 근데 이 차는 카니발이잖아요. 크기가 크죠. 그렇다 보니까 웅장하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이 스타 맵 라이트가 적용이 되면서 굉장히 고급스러움까지 더하고 있어요. 사 구의 엘이디, 위에 두 개는 헤드라이트고 아래 두 개는 상향등인데, 진짜 좀 똑똑한 게 지금 네 개가 다 켜 있는 것처럼 보이시죠? 하지만 실제로 광원이 차이가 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위에 두 개는 지금 현재 헤드라이트를 켜져 있고 아래 두 개 좀 꺼져 있으면 또 이상하잖아요. 그러면 두 구밖에 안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네 구가 켜져 있는 것처럼 보이면서도 실질적으로는 두 개만 켜져 있는 거고요. 아래쪽은 상향등을 켰을 때만 켜지게끔. 그리고 쏘렌토에서도 안개등 포그 램프가 하단 쪽에 이렇게 들어 있었는데, 마찬가지로 카니발 페이스리프트도 이렇게 포그 램프가 하단에 적용되어 있어서 실제로 포그 램프를 끄게 되면은 있는 듯 없는 듯 안 보이게끔 되어 있는 그런 디자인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밴은 에스유브이스럽게 더 디자인을 하면 할수록 그 가치가 좀 높아지는 경향이 있는데, 이번 카니발이 더욱더 그렇습니다. 사실 이 전 디자인도 나쁘지 않았다 보니까 페이스리프트가 꼭 필요한가, 우리에게 필요한 거는 우리에게 필요한 건 하이브리드다 라고 얘기할 정도로 그랬지만, 실제로 이렇게 변화된 카니발을 보니까 아, 역시 디자인의 기아, 디자인을 하면 할수록 이뻐지고 멋있어지는구나 라는 게 한 번에 느껴집니다. 후면부 디자인도 보여드릴게요. 쏘렌토 시승한 지 얼마 안 됐고 며칠 전에 케이 파이브 페이스리프트도 제가 보고 왔잖아요. 이 스타 맵 라이트가 후면부도 마찬가지로 확실히 세단과는 다른 느낌을 줍니다. 세단에서는 어, 이미지 보신 분들이 댓글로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좀 과한 거 아니냐, 이게 진짜 이쁜 거 맞는 거냐. 영상으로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 라이팅이 후면부 디자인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테일 램프가 아래쪽으로 길게 내려오다 보니까 이렇게 밴의 형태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그 외곽선을 그대로 보여주는 가로와 세로의 딱 선들이 있다 보니까 확실히 단정하면서도 웅장하고, 제가 수차례 말씀드렸지만 멀리서도 이제 이건 기아차구나 하는 느낌이 딱 들 정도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케이 파이브에서는 이 테일 램프가 조금 아쉬웠던 게 이쪽에 이렇게 단절이 되어 있어서 이 등분 되어 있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하나, 둘, 세 개, 삼 등분이었죠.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등분으로 트렁크 라인 이외에는 한 덩어리로 되어 있는 것도 굉장히 깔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측면 디자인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측면 디자인 보시면 이전이랑 그렇게 바뀌지 않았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럼에도 스타맵 라이트가 측면까지 비춰지다 보니까 이전보다 확실히 화려하다는 느낌이 강해요. 그리고 엘이디가 굉장히 얇고 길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더욱더 그 차이가 크게 느껴지고요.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뭐 미니라든지 이미 많은 브랜드들이 해왔지만 그거와는 또 느낌이 달라요. 물론 우리는 이제 얼마 전에 이브이나인에서도 봤었지만 확실히 좀 미래지향적이고 디자인적으로도 굉장히 우수하다는 느낌이 드는 게 여러분들이 익숙한 이 볼트가 라인이 없어서 그래요. 볼트가 보통 박혀 있고 볼트가 보여야 되는데 볼트가 없이 이렇게 커버로 씌워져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전에 내가 봐왔던 그 필과는 좀 다르다. 정말 이쁘게 잘 나온 것 같고요. 이 전체적인 외형 디자인과도 굉장히 잘 어울리게끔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디자인이 굉장히 에스유브이스럽고 웅장한 그런 포스를 갖고 있다 보니까 사실 기존에 우리가 카니발 하면은 약간 흰색 가장 많이 봤었잖아요. 이번만큼은 좀 다양한 컬러의 카니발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라디에이터 그릴이 블랙으로 코팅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까 어떤 컬러를 선택하냐에 따라서 그 느낌이 많이 다르다는 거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컬러를 하나씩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블랙 같아 보일지 모르겠지만 실제로는 판테라 메탈입니다. 블랙이 아닙니다. 그래서 가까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펄이 굉장히 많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약간 지금 이 화면이 맞는 것 같아요. 요런, 요런 컬러입니다. 그러니까 위쪽에 블랙과 다르다는 게 보이시죠? 현재 이 컬러가 판테라 메탈입니다. 블랙스러우면서도 관리에 훨씬 용이한 컬러겠죠. 아무래도 측면, 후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세라믹 실버입니다. 약간 세라믹한 벌써 느낌 오시죠? 그러니까 그 시멘트 컬러라고 하는 바로 그 느낌인데 조금 더 짙은 느낌이 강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얼마 전에 보여드렸던 케이 파이브와는 또 다른 느낌이고요. 우리가 보통 시멘트 컬러 하면 약간 단정되고 차분한 느낌인데 거기에 이렇게 블랙 라디에이터 그릴이랑 블랙 휠까지 적용되니까 포스가 좀 느껴지지 않나요? 블랙이 카니발이 이번에 많이 적용됐어요. 이런 부분들, 블랙 휠, 그 다음에 A pillar, 그리고 사이드 미러. 그래서 사실 어, 옵션을 하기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 어, 이제는 카니발 하면 화이트가 아닌 겁니다. 이제 공도에서 다양한 컬러의 카니발들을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요. 이번에 신규 적용된 실내 인테리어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taupe 인테리어거든요. Taupe 인테리어. 색깔 톤이 지금 빛이 비쳐서 그런데 화면보다 조금 더 어둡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해당 모델 같은 경우에는 칠 인승 모델이고 가운데 리무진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도 훨씬 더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들죠. 화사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미 기존의 컬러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보다 좀 새로운 컬러, 그러면 신규 적용된 컬러이다 보니까 좀 진중한 느낌을 더하는 이 taupe 인테리어도 좋은 선택이 될 것 같고요. 어, 우리가 이염이라든지 이런 오염 이런 부분을 신경 안 쓸 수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는 카니발이다 보니까 이 taupe 인테리어를 선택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이번 컬러는 블랙입니다. 블랙, 오로라 블랙 펄. 지금 다른 차량에 비해서는 펄감이 이렇게 많이 느껴지진 않아요. 그만큼 블랙이 좀 진하게 묻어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요, 블랙일 경우에는 이렇게 각도만 보면은 이 차량이 약간 이브이나인 느낌 강하지 않나요? 기존에 코튼 베이지 인테리어로 되어 있는데 사실 이 블랙 컬러에 만약에 taupe 인테리어가 적용이 된다면 훨씬 더 좀 약간 블랙에 어울리는 그런 느낌을 더 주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는 화이트입니다. 화이트 컬러. 그래도 이렇게 측면으로 오면 뭐 이전과 뭐가 다를까 싶긴 하지만 확실히 휠이 바뀌었다고 또 느낌이 많이 다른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아이보리 실버입니다. 실버라고 하기에는 색감이 굉장히 특이해요. 그리고 전면에서 봤었을 때도 이런 느낌. 측면입니다. 지금 실내 조명이 어, 색이 여러 개가 좀 섞여 있거든요. 어, 야외에서 봤었을 때는 이 컬러가 훨씬 더 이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외에서 만약 공도에서 본다면은 이 컬러가 지금 영상으로 비추는 거 이상으로 더 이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깔끔하고요. 그 많은 분들이 차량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편리한, 그래서 선택을 많이 하실 컬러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실내 공간 한번 보시겠습니다. 먼저 운전석인데요. 일 열은 이렇게만 보면은 저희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린 쏘렌토 페이스리프트와 야 거의 비슷한데? 라는 생각이 아마 드실 겁니다. 실제로도 그렇고요. 커브드 디스플레이 가장 눈에 띄는데 그 부분도 마찬가지고, 가운데 이제 공조와 매뉴얼이 하나로 연결된 이 터치 디스플레이 또한 그 패밀리 룩을 같이 이어가죠. 그리고 이렇게 무드램프까지도 봐도 이거는 차가 좀 더 클 뿐이지 <laughs> 아니 쏘렌토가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만큼 어, 인테리어가 이전보다 확실히 고급스러워졌다라는 거를 좀 더 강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족을 위해서 카니발을 선택하지만 사실 그 상품성이나 이런 것들은 기존에 타오셨던 그 세단과 에스유브이에서 어, 다운이 된다거나 또는 너무 특이하면은 사실 아빠로서는 조금 가족의 만족만큼 아빠의 만족은 미치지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고급스럽게 인테리어의 상품성이 높아진다면은 평상시에 혼자 사용을 하면서 출퇴근을 하는 아빠 입장에 봤을 때는 주말 가족들을 위해서 충분히 선택할 만하지 않을까. 또 컵홀더 큼직하게 들어가 있죠. 그리고 버튼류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디지털 룸미러가 적용이 됐습니다. 아무래도 이 열, 삼 열까지 탑승객이 탑승하다 보니까 이렇게 디지털 룸미러가 적용이 되면은 운전하는 입장에서 훨씬 더 수월하겠죠. 그리고 이 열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구 인승 모델이고요. 이번에 카니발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십일 인승 모델이 사라졌습니다. 분명히 십일 인승이 주는 그 혜택과 그 다음에 뭐 어린이집으로 운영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분명히 십일 인승을 많이 선택할 텐데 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어, 담당자분께 여쭤봤어요. 왜 십일 인승이 사라졌는지, 이번에 트림에서 십일 인승을 왜 빼게 됐는지 여쭤봤더니 역시 판매량이랍니다. 거의 십일 인승을 선택하시는 분이 없고, 심지어 법인도 다 구 인승에서 선택을 하지 십일 인승까지 선택하는 경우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카니발은 가운데, 가운데 통로를 통해서 이 열, 삼 열까지 이동을 하게 되어 있죠. 가운데 통로는 약 삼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제 공간이 되고요. 이 여기서 좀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은 칠 인승과 구 인승의 차이로 한다면은 이 삼 열 탑승객이 탑승하는 그 편의성이 어떻게 보면은 이 구 인승이 훨씬 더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리무진 시트가 적용이 되다 보면은 이 통로의 폭이 좁아지고, 그렇다 보니까 이 삼 열에 탑승하시는 분이 굉장히 소외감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내가 지금 골방으로 들어가는구나 이런 느낌을 받을 정도로 굉장히 불편을 하거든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삼 열 시트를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뒤에 더 많은 짐을 싣기 위해서 삼 열 시트가 이런 형상으로도 변할 수 있게끔 기구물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열 시트의 편의사항으로는 이렇게 이백이십 볼트 아울렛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시거잭, 그리고 그 하단으로 이렇게 이 부분 제가 이브이나인에서 보여드린 거랑 같은데 사실 어떻게 보면은 카니발이 먼저였죠. 그래서 이렇게 상부는 트레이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트레이를 이렇게 하면은 안쪽으로 이렇게 넓은 공간까지 나옵니다. 어, 이전에 카니발 하이리무진에서 봤지만 사실 저 공간은 카니발 하이리무진에서는 이제 냉장고로도 변형이 되고 안쪽에 이제 생수병이나 이런 것들을 구현할 수 있게끔 어, 트레이까지 다 준비되어 있는 거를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어, 카니발에서도 뭔가 저 부분을 냉장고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하이리무진 아니더라도 사용할 수 있게끔 여러 가지 그 옵션들이 있는 것도 꽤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이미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말이죠. 그리고 상부를 보여드리면 어, 일 열 썬루프와 이 열 썬루프가 별도로 존재를 하고 있고요. 이 열 썬루프를 별도로 이렇게 조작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저희가 팰리세이드 오너로서 봤을 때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이 열이 이제 이렇게 완전 오픈이 되는 게 아니라 유리창만 이제 글라스로 이제 되어 있잖아요. 그 부분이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 열 좌측에 앉게 되면은 공조장치를 만지기가 힘들어요. 공조장치가 워낙 멀리 있다 보니까 <laughs> 저는 물론 팔이 길어서 이렇게 닿긴 합니다. 그래서 공조장치를 조작하는 게 사실 실질적으로는 어렵거든요. 근데 어, 이번에는 카니발이 최초인 것 같아요. 현대기아 최초로 카니발에서는 음성 인식을 이 열에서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각 자리별로 음성 인식을 따로 해요. 그래서 뭐 창문을 내려라든지 또는 온도를 켜줘 또는 온도를 올려줘 이런 명령들에 따라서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Hello 기아 해서 그 명령을 하다 하면은 차량이 알아서 창문을 내리고 온도를 내리고 이런 부분들을 수행하게 되는 거죠. 네, 지금까지 카니발 페이스리프트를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뭐 컬러에 따라서 진짜 느낌이 다르고 앞으로 우리가 공도에서 만나볼 카니발 페이스리프트가 정말 멋지게 보일 것 같아서 좀 기대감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말씀드리지 않아도 선방하고 있는 거 아마 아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네, 아신 부분이라면은 하이브리드 모델도 좀 구경할 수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시가 되어 있지 않고 전시된 차량 모두 다 가솔린 모델이었습니다. 아, 그 부분이 너무 아쉽고요. 어, 친환경 인증 때문에 조금 있으면 출시한다고 하니까 기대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미 스펙은 일부 공개가 됐습니다. 연비가 십사 킬로미터가 나옵니다. 물론 아쉽게 십사 점 삼이 나오지 않아서 아, 세금 혜택을 보지 못하는 건 좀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십사 킬로미터의 카니발 하이브리드가 출시된다는 것만으로도 아마 많은 분들이 선택하리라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바로 하이리무진이죠. 카니발 하면은 많은 아빠들이 하이리무진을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 또 가지고 싶은 어떤 그런 로망을 다 가지고 있거든요. 이번 이런 디자인에 하이리무진까지 있다면 정말 멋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가 출시되는 만큼 많은 그 컨버전 업체들이 이미 준비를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사전 계약도 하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 공도에서 더 다양한 컬러의 카니발, 그리고 다양하게 멋진 하이브리드, 하이리무진 다 살펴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저희 빠르게 시승하면서 좀 더 자세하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